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신기하고 획기적인 서비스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우리 평소에 좋은 후기를 보고 제품을 구매했을 때 막상 받아보면 나랑 잘 맞지 않거나 후기만큼 좋지 않았던 경험들 꽤나 많으실 거예요. 이미 한번 써봤기 때문에 환불도 불가하고 그렇다 보니까 억지로 쓰다가 결국엔 남한테 주거나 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종종 발생하곤 하는데요. 이런 안타까운 경험을 하지 않도록 국내 유일 선체험 후결제 시스템을 도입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달바. 달바의 홈트라이는 국내 유일 선체험 후결제 서비스로 무료로 체험분을 경험하고 함께 배송은 본품 사용을 결정할 수 있는 정말 신기한 시스템이에요. 달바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 신청하면 되는데요. 저는 쉽고 빠르게 카카오 가입하기로 진행해봤습니다. 가입 후 홈트라이를 신청하기 위해 페이지를 살펴보니 너무나 다양한 제품들이 주르륵 나오더라고요. 유명한 달바의 선크림부터 더블크림, 비거너리 콜라겐 젤리 등 인기 제품들을 홈트라이 서비스에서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톤업 선크림으로 신청했습니다. 신청은 쉽더라고요. 제품을 선택하고 홈트라이 카트로 쏙 선택한 상품을 주문하면 되는데요. 주문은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로 진행할 수 있었고요. 저는 네이버페이로 진행했습니다. 홈트라이 신청을 누르면 신청 완료! 처음에는 입금 대기로 떠 있는데요. 집으로 배송이 오면 일주일 체험분을 사용해 본 뒤 본품 사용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본품 사용을 희망하지 않을 경우 체험분만 사용 후 무료 반품 처리로 부담 없이 간편하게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쓰고 싶다면 특별 할인된 홈트라이 할인가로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획기적인 서비스가 있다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달바는 가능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달바 제품들 정말 잘 쓰고 있어서 여기저기 전파 중이었는데 이렇게 획기적인 서비스를 할 수 있다니 다시 한번 달바에게 크게 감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달바 홈트라이를 신청하고 나서 본품과 체험분 그리고 이렇게 안내문 같은 것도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요, 홈트라이 신청을 하고 제품을 받아서 칠 일 체험분을 먼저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험 후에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을 때는 열흘 안에만 결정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열흘 안에 내가 이 제품이 정말 마음에 들고 나랑 정말 잘 맞아. 그럼 그냥 열어서 사용하시면 열흘 뒤에 자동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고요. 만약이라도 이 제품이 나와 잘 안 맞는 것 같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용감이랑 조금 다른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열흘 안에 반품 신청을 하시면 반품 신청일로부터 일에서 삼 일 사이에 제품 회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품 수거 후에 반품 신청이 완료되고 결제는 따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열흘입니다. 제품을 일주일 동안 체험해 볼 수 있고 체험해 본 다음에 삼 일 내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저는 사용할 거예요. 네? 지금 제 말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획기적인 서비스가 있다니 정말 놀라운 걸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너무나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꼭 한 번씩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제 제가 선택했던 톤업 선크림을 살짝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선택한 워터풀 톤업 선크림은 핑크빛 광채로 촉촉한 물광 피부 표현을 해주는 톤업 선크림이에요.
유기, 무기가 혼합된 혼합자차로 촉촉함이 남달랐던 선크림이라 톤업 선크림에 한번 빠지면 정말 이 톤업 선크림밖에 못 쓰게 되는데요. 평소 가볍게 톤업하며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는 분들이 애용하고 있다는 후기가 많은 선크림으로 뭔가 노랗게 뜬 것 같고 푸석한 피부에 발라주니까 확실히 생기 있으면서도 화사한 느낌의 물광 피부를 표현해주더라고요. 발림이 부드럽고 촉촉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즉각적으로 톤업을 해주는 선크림이라 원래 내 피부가 좋아 보이는 듯한 효과도 있었는데요. 분명 톤업이 되었지만 내추럴하고 칙칙했던 피부톤을 생기있는 피부톤으로 표현해줘서 평소에도 자주 발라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워터풀 톤업 선크림을 바른 상태이고요. 제가 지금 기초를 좀 가볍게 한 상태에서 선크림을 발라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채가 너무나 예쁘죠. 깐달걀 같은 피부를 표현해주기 때문에 세상에 내 피부가 원래 이렇게 예뻤나 싶을 정도로 피부 표현을 정말 잘해주는 선크림이었고요. 무엇보다 좀 보습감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건성 피부 타입에게 추천을 드리는 선크림입니다. 이 핑크 톤업 선크림 말고도 퍼플 톤업 선크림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그 제품도 너무나 잘 쓰고 있지만 이 핑크 톤업 선크림 같은 경우에도 민낯에 원래 내 피부가 예뻐 보일 수 있게, 그리고 되게 내추럴하게 화사해졌지만 뭔가 좀 둥둥 뜨는 느낌이 전혀 없죠. 그래서 평소에 피부가 매끈하고 화사한 느낌, 그리고 생기로운 느낌을 함께 가져가고 싶을 때 핑크 톤업 선크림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달바 제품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나한테 안 맞으면 어떡하지 걱정된다면, 내 지갑 사정이 걱정된다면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달바 홈트라이를 사용해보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사용해보시고 결정은 그 뒤에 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고 끝내야 되는데 지금 이 피부가 이 모니터에 너무 예쁘게 나와요. 너무 예쁘게 나와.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너무 예쁘게 나와. 미쳤나봐. 그지 티라노야? 피부 진짜 예쁘게 나오지?